할렐루야. 이천이십이 년도 십이월 이일 금요일 삶의 첫 시간을 주님께 올려드립니다. 오늘 아침도 세월을 아끼는 하루, 주님이 주신 기회를 잡는 지혜로 하나님이 주신 은혜 가운데 거하는 여러분과 제가 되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의 믿음을, 우리의 신앙을 사도신경을 통해 함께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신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찬송가 삼백이십오 장 함께 찬양합니다.
예수가 함께 계시니 시험이 오나 겁없네. 기쁨의 근원 되시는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이 세상 사는 동안에 주 이름 전파하면서 무한한 복락 주시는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이 친구 없어도 예수는 나의 친구니 불의한 일을 버리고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주께서 심판하실 때 잘했다 칭찬하리니 이러한 상급 받도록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아멘. 이 시간 하나님 말씀 함께 봅니다. 우리가 볼 하나님 말씀은 전도서 삼 장 일 절로 십오 절, 전도서 삼 장 일 절로 십오 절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범사에 기한이 있고 천하 만사에 다 때가 있나니 날 때가 있고 죽을 때가 있으며 심을 때가 있고 심은 것을 뽑을 때가 있으며 죽일 때가 있고 치료할 때가 있으며 헐 때가 있고 세울 때가 있으며 울 때가 있고 웃을 때가 있으며 슬퍼할 때가 있고 춤출 때가 있으며 돌을 던져 버릴 때가 있고 돌을 거둘 때가 있으며 안을 때가 있고 안을 일을 멀리할 때가 있으며 찾을 때가 있고 잃을 때가 있으며 지킬 때가 있고 버릴 때가 있으며 찢을 때가 있고 꿰맬 때가 있으며 잠잠할 때가 있고 말할 때가 있으며 사랑할 때가 있고 미워할 때가 있으며 전쟁할 때가 있고 평화할 때가 있느니라. 일하는 자는 그의 수고로 말미암아 무슨 이익이 있으랴. 하나님이 인생들에게 노고를 주사 애쓰게 하신 것을 내가 보았노라. 하나님이 모든 것을 지으되 때를 따라 아름답게 하셨고 또 사람들에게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셨느니라. 그러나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일의 시종을 사람으로 측량할 수 없게 하셨도다. 사람들이 사는 동안에 기뻐하며 선을 행하는 것보다 더 나은 것이 없는 줄을 내가 알았고 사람마다 먹고 마시는 것과 수고함으로 낙을 누리는 그것이 하나님의 선물인 줄도 또한 알았도다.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모든 것은 영원히 있을 것이라. 그 위에 더할 수도 없고 그것에 덜할 수도 없나니 하나님이 이같이 행하심은 사람들이 그 앞에서 경외하게 하려 하심인 줄 내가 알았도다. 이제 이것 있는 것이 옛적에 있었고 장래에 있을 것도 옛적에 있었나니 하나님은 이미 지난 것을 다시 찾으시니라. 아멘. 독일의 양심으로 불렸던 디트리히 본회퍼 목사님, 그는 나치 정권이 독일 교회를 간섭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왜곡하여 유대인들에 대한 학살과 또 차별을 정당화하는 것에 대하여 대항하기 시작합니다. 이 차 대전을 일으킨 히틀러에 대해서 암살을 시도했다가 체포되어 천구백사십오 년 교수형을 당하게 됩니다. 그의 책 저항과 복종, 굉장히 두꺼운 책인데요. 이 책에서는 하나님은 이스라엘 역사 가운데만 있는 분이 아니라 지금 여기 계신 하나님이기에 이 순간 모든 성도의 삶 가운데 주인이 되시도록 하기 위하여 불의하고 악한 주권자와 권력자들에게 대항을 해야 한다고 말합니다. 솔로몬은 하나님은 과거에, 현재에, 그리고 미래의 주인 되시며 보이는 것이나 보이지 않는 모든 것들의 주인 되심을 이야기합니다. 영원하지 않은 세상 속에서도 영원한 가치를 심어주신 유일한 존재이신 그 하나님에 대하여 전도서 삼 장은 선포하고 있습니다. 또한 그 하나님은 멀리서 우리를 지켜보시는 하나님이 아니라 우리 속에 우리를 사랑하셔서 함께 하시며 인도하시는 분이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저 멀리 혹은 과거에만 계신 분이 아니라 지금 여기 계신 분, 지금 현재 나의 삶 속에 계신 분임을 인정하며 어떻게 살아야 될지 오늘 말씀을 통해 함께 묵상해 보기 원합니다. 오늘 말씀 가운데 전도자 솔로몬은 때와 기한에 대해 이야기합니다. 일 절부터 계속해서 범사에 기한이 있고 천하만사에 때가 있다. 이전에도 날 때가 있고 죽을 때가 있으며 또 팔 절까지 계속해서 이 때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수많은 때와 기회라는 단어, 이 단어를 굳이 번역하면 시간적인 때가 아니라 기회라는 것으로 바꿀 수 있습니다. 헬라어로 시간을 말하는 두 가지 단어, 크로노스와 카이로스가 있다면 이 전도서 삼 장에서 말하는 것은 달력이나 시계로 표현되는 연속적인 시간의 개념이 아니라 의미의 시간으로 의식적으로 또 주관적으로 우리에게 주시는 기회로 번역되는 것. 오늘 말씀에 나오는 때를 단지 시간, 크로노스로 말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뜻을 행할 수 있는 카이로스, 곧 기회로 해석되어야만 합니다. 일 절부터 나오는 수많은 때는 물리적인 시간이 아니라 하나님이 크로노스를 넘어 카이로스, 우리에게 주시는 기회로 번역한다면 모든 일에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야 될 기회가 있다고, 살든지 죽든지 먹든지 마시든지 찾든지 전쟁을 하든지 평화를 누리든지 어떤 일들 속에서도 하나님의 뜻을 실천하고 그 뜻대로 되는 기회를 잡아야 된다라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에베소서 오 장 십육 절에 보면 세월을 아끼라 때가 악하니라. 이 세월을 아끼라라는 말은 라틴어로는 까르페 디엠입니다. 그것은 현재를 즐기라라는 뜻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 삶에 주신 시간, 그 선물의 시간을 하나님이 주시는 기회, 하나님의 일들을 감당하는 기회로 잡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사람에게 주신 가장 큰 행복은 하나님께서 일하게 하실 때 그 일을 하는 것, 내 삶 속에서 의미 없는 일상의 반복이 아니라 삶의 모든 영역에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대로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삶을 살 기회를 잡는 것입니다. 때로는 마음이 찢어지고 또 때로는 치유되는 회복의 기회도 있지만 이런 모든 일들에 대하여 우리는 하나님이 주신 기회인가 점검하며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일인가 돌아볼 필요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주시는 기회인지 알기 위하여 어떻게 해야 될까요? 첫 번째는 모든 일들에 대하여, 모든 때에 대하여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일인가를 점검하고, 둘째는 하나님의 방법으로 행하고 있는가, 마지막으로 하나님께서 이 일을 기뻐하시는가라는 기준을 가지고 살아갈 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선택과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행하는 삶이 되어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기회를 잡을 수 있습니다.
골로새서에도 마찬가지로 사도 바울은 이야기합니다. 세월을 아껴야 된다라고 말하고 우리의 말을 항상 은혜 가운데 소금으로 만냄같이 하는 것, 그리고 우리에게 주신 기회를 하나님의 뜻을 선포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어가는 그 때로 삼아가는, 기회로 삼아가는 그 기회를 잡는 여러분과 제가 되길 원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일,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방법으로, 그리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들로 오늘을 채워가는 기회를 놓치지 않는 여러분과 제가 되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전도서 이 장에서는 솔로몬이 세상의 모든 기쁨을 누려봤다라고 말합니다. 세상의 모든 지식을 가지고 있었고 솔로몬 앞보다 솔로몬 뒤보다 솔로몬이 가장 뛰어난 사람이 되었기에 그는 세상의 모든 것들을 맛보고 노는 일과 먹는 일, 쾌락을 즐기는 일들을 경험해봤다고 합니다. 이러한 모든 상황 가운데 솔로몬이 깨달은 것은 인간의 죄성과 연약함. 그렇기 때문에 죄가 없고 거룩하시며 영원한 존재인 하나님을 바라보는 삶이 필요하다라는 것. 솔로몬은 영원한 것들을 사모하는 마음이 어떤 것인지 말하며 무엇을 실천해야 될지를 삼 절에 강조하고 있습니다. 우선 여러분 십일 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이 모든 것을 지으시되 때를 따라 아름답게 하셨고 또 사람들에게는 영혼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셨느니라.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영원한 사랑하는 마음을 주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십사 절에도 보면 하나님이 행하시는 모든 것에는 영원함이 있다라고 말하며 오늘 우리 삶 속에서 당장 내 눈앞의 일들만, 이득만을 위하여 살지 아니하고 쾌락을 위하여 살지 아니하고 영원한 하나님을 사랑하며 하나님 나라를 준비하는 삶을 살라고 오늘 본문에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세상에서 악을 품고 남들을 괴롭히고 억압하고 착취하는 것은 곧 사라질 일들입니다. 그러나 영원히 기억되며 영원한 열매로 남는 영원한 삶, 그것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선한 일을 행하는 것입니다. 또 영혼을 사랑하는 마음은 지금 이곳에 살아도 하나님과 동행하며 영원하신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준비하는 것, 하나님 나라의 영광, 하나님의 영광과 하나님 나라의 공의와 정의를 지켜가는 것, 그것이 바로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 영원을 사랑하는 여러분과 제가 가져야 될 삶의 태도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기뻐하며 지금부터 영원까지 주인 되시는 하나님께 예배하는 삶의 태도가 우리의 삶의 전부가 되어야만 합니다. 시편 오십이 편 구 절 말씀에 보면 주께서 이를 행하셨으니 내가 영원히 주께 감사하고 주의 이름이 선하심으로 주의 성도 앞에서 내가 주의 이름을 사모하리라. 여러분과 저는 지금 여기 이 땅을 살아갑니다. 그러나 마침내 우리가 살아갈 하나님 나라는, 하나님께서 만들어주시는 천국은 우리 앞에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 천국에 살 준비를 하기 위하여 이 땅을 살아간다는 것, 때와 공간의 주인 되신 하나님을 바라보며 영원히 주께 감사하고 주의 이름을 사모하는 삶을 우리는 살아야만 합니다. 여러분의 인생은 백 년으로 끝나지 않고 영원합니다. 그리고 그 영원 속에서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마침내 승리하게 하시며 위로하게 하시고 이기게 하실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 삶 속에 하나님을 기뻐하며 영원을 사모하며 준비하는 일들이 필요합니다. 주님께서 내게 행하셨던 일, 예수의 십자가를 통해 구원하시고 자녀 삼아주신 그 은혜를 기억하며 감사하는 삶. 영원을 준비하기 위하여 우리가 가장 먼저 해야 되는 것은 왜 나에게 이렇게 어려움이 찾아왔는가, 나만 힘든가 라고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주시는 좋은 기회, 주님께서 허락하시는 귀한 일들에 대한 감사, 사모함이 우리 삶에 있기 원합니다. 여러분들은 이 땅에서 살다가 불평만 하다 가는 사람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보혈로 우리의 신분이 변화되어 영원히 살아가는, 영원히 하나님을 바라보는 하나님의 사람이라는 거 기억하시며 오늘도 감사와 사랑, 찬양과 영광 돌림으로 우리의 삶을 채워가는 주님의 사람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전도서 삼 장 말씀을 통해 우리는 지금 여기 있는 나에게 주신 하나님이 주시는 기회를 놓치지 않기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말씀하실 때, 기도로 분별하게 하실 때 깨닫게 하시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들을 놓치지 않는 까르페 디엠의 삶을 사는, 세월을 아끼는 여러분과 제가 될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해 주시고요. 더불어 우리의 눈과 마음을 하나님께 두는 지혜로 여기 살아도 영원을 보며 감사와 찬송, 사모함을 드리는, 그리고 그 뜻대로 살아가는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으로 살아가는 여러분과 제가 되길 우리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함께 주 선한 능력으로 일어서리 함께 찬양하며 오늘을, 오늘에도 정말 주님이 주시는 기회를 놓치지 않고 주님의 뜻을 감당하는 여러분과 제가 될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주 선한 능력으로 안으시네. 그 크신 팔로 날 붙드시네. 절망 속에도 흔들리지 않고 사랑하는 주 얼굴 구하리. 주 선한 능력으로 안으시네. 그 크신 팔로 날 붙드시네. 절망 속에도 흔들리지 않고 사랑하는 주 얼굴 구하리. 선한 능력으로 일어서리. 주만 의지하리 믿음으로. 우리 고대하네 주 오실 그날 영광의 새날을 맞이하리. 이전의 괴로움 날 에워싸고 고난의 길을 걷는다 해도 주님께 모두 맡긴 우리 영혼 끝내 승리의 날을 맞으리. 선한 능력으로 일어서리. 주만 의지하리 믿음으로. 우리 고대하네 주 오실 그날 영광의 새날을 맞이하리. 주님이 마신 고난의 쓴잔을 우리도 감사하며 받으리. 주님의 남은 고난 채워가며 예수와 복음 위에 살리라. 선한 능력으로 일어서리. 주만 의지하리 믿음으로. 우리 고대하네 주 오실 그날 영광의 새날을 맞이하리. 선한 능력으로 일어서리. 주만 의지하리 믿음으로. 우리 고대하네 주 오실 그날 승리의 새날을 맞이하리.
이 시간 기도의 자리로 나아갑니다. 때가 기회라는 거, 이 시대에 여러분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일들을 감당할 기회를 주십니다. 준비된 기회는 능력이 됩니다. 말씀과 기도로 준비하시고 그리고 깨닫고 알게 된 하나님의 일들은 하나님께서 행하십니다. 그 일에 동참하는 가장 영광스러운 기회를 놓치지 아니하도록 주님이 기도하라고 하실 때 기도하며 말씀하시는 것들 앞에 순종하는 여러분과 제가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우리의 눈과 마음을 하나님께 두는 지혜로 여기서라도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그러기 위하여 오늘도 감사하며 기뻐하며 하나님의 일들을 이뤄가는 게 우리 삶에 필요합니다. 또 세상에서 가장 중요한 가정을 위해 기도합니다. 비교하는 가정 되지 않게 하시고 서로 사랑하는 가정, 거룩과 현숙과 순종과 지혜로 살아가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또 무엇보다 물댄 동산 마르지 아니하는 샘 되어 넘치는 은혜를 베풀며 섬기는 주님의 사람 될 수 있도록 이 시간 함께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의 마음의 소원과 여러분의 비전도 주님께 올려드리기 원합니다. 이 시간 우리 한 마음을 다해 한 목소리를 다해 함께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하나님,